지금은 다낭 시내에서 조금 떨어진 다낭 공항 남쪽에 나와 있습니다. 여행객들이 오지 않는 로컬 지역 구경도 해보고 요 근처에서 현지스러운 밥도 먹고 커피도 한잔 먹으면서 일정을 소화하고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오늘 태양이 상당히 뜨거워요. 어제까지는 태풍의 영향권으로 비가 좀 와서 괜찮았는데 아, 오늘은 아주 맑습니다. 굉장히 뜨거운 하루예요. 거리를 좀 걸어 다니다가 이런 간판이 있는 곳에 왔어요. 반권 분짜를 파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밥을 먹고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길거리에 있는 식당이에요. 길거리에 테이블들이 이렇게 깔려 있고 이곳의 분짜의 가격은 이만 오천 동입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이런 느낌의 식당에서 분짜 주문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짜 면이 나왔습니다. 야채랑 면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자, 분짜의 핵심이죠. 소스, 국물 같은 소스가 나왔습니다. 분짜는 상당히 유명한 베트남 음식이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늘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그냥 쌀국수의 판모밀 같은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면과 야채를 국물에 담갔다가 이 고기랑 같이 먹는 음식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쌀국수와는 면 상태가 달라요. 이 면이 분이라고 불리거든요. 그래서 분짜예요. 이렇게 면을 담궈요. 판모밀 먹듯이 담갔다가 꺼내서 먹는 겁니다. 야채로 같이 담그고.
Du lịch à? Đi du lịch. Đi du lịch. Ờ, hay là đi làm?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음, 상당히 매콤하고요. 진짜 맛있어요. 오. 야, 제가 근래에 먹어본 분짜 중에 <laughs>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요? 아, 맛집 잘 찾았다. 사실 오면서 여러 식당을 들렸어요. 제가 걸어다니면서 여기 가볼까? 근데 가는 데마다 좀 두 시예요. 다 브레이크 타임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못 먹어서 아, 열려있는 식당이 있을까 하면서 돌아다녔는데 와, 잘 찾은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고기도 너무 맛있어요. 음. 가격대랑 현지집 치고 맛있는 게 아니라 진짜 맛만 따졌을 때 와, 너무 훌륭합니다. 한국 분들이 몰려있는 베트남 식당 가면 이런 맛이 안 나올까? 베트남 처음 오시는 분들한테는 좀 어려운 맛일까? 일부러 이 맛을 안 내시는 건가? 제가 맛만 보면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 구독자님들이 분짜 맛있는 집 어디예요? 그러면 이런 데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사실 그러지 못하는 건 아무래도 위생적인 문제가 좀 있긴 있겠죠. 이런 데서 먹는 건데 사실 그렇게 위생적으로 제가 보증을 못하기 때문에 추천은 못 드립니다. 앞에 있는 동생도 진짜 지금 따봉따봉 하면서 먹고 있거든요. 진짜 맛있습니다. 만약에 집 근처에 이 식당이 있었으면 저 와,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왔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분짜 하나만 먹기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뱅꾸온도 시켜봤습니다. 가격은 분짜랑 똑같이 이만 오천 동이고요. 뱅꾸온은 그냥 약간 떡 같은 음식이에요. 쫄깃쫄깃한 떡입니다. 요걸 분짜 소스에 찍어서 먹으라고 하시네요. 짤. 음, 그 느낌이야. 전골 요리 같은 거 먹을 때 떡사리 같은 걸 넣어서, 떡이 메인은 아니지만 그 전골의 소스가 묻혀져서 그냥 심심할 때 한 입씩 먹을 수 있는 음. 토핑. 만약에 남자 둘이서 오면 이게 분짜 하나씩 시키고 요거 하나 중간에 넣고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백건 맛있다. 다 먹고 나왔습니다. 지나가다가 그냥 보여서 들린 식당인데 와, 진짜 맛있네요. 주인분도 너무 친절해요. 여기 혹시나 오시고 싶은 분들은 참고하셔야 될 게 구글맵에 안 뜹니다. 그러니까 일단 제가 대략적인 위치는 설명드릴 텐데 이런 외관이에요. 하늘이 정말 뜨겁습니다. 태양이 아주 강력하게 내려쬐고 있어요. 엄청 여유로운 길이죠. 경기도 다낭시란 말이 유명하잖아요. 대부분의 여행객들이 그쪽에만 모여 있으니까 어디 가도 한국인들이 보여요. 그래서 다낭시란 말이 나온 것 같은데 아닙니다. 사실 조금만 벗어나도 한국인들 보기 힘들 정도로 로컬 분위기 나는 번화가들이 꽤 많거든요. 인터넷을 조금만 검색해 보시고 오시면 그런 데만 나오겠지만 조금 더 폭넓게 검색하시고 공부하고 오시면 이런 데서 충분히 베트남스러운 느낌의 식사, 커피 한 잔, 여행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쁜 카페가 있어요. 정원 카페. 식물들이 많이 있고 저기는 폭포도, 인공 폭포도 흐르고 있고 이런 이쁜 카페들도 군데군데 있습니다. 천천히 걸어다니면서 구경하고 있어요. 여기도 카페가 있고 약국도 있고 추러스라고 써있죠. 이곳은 추러스를 파는 곳입니다. 여기가 그냥 저희가 알고 있는 그런 카페는 아니고 가정집에서 그냥 주인분이 혼자 하시는 곳 같고요. 음료수랑 추러스 메뉴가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추러스에 소스가 하나씩 나오는 메뉴고요. 요거는 추러스에 소스 두 개. 요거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추러스랑 아이스크림이 나오는 메뉴예요. 요렇게 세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스 하나 나오는 건 이만 삼천 동, 소스 두 개는 이만 칠천 동, 아이스크림은 이만 오천 동입니다. 기사님 보이시죠? 배달도 되는 것 같아요. 추러스 나왔습니다. 요렇게 나와요. 오, 뜨끈뜨끈하다. 그리고 어, 계피향. 일단 냄새만 봤을 때는 완전 합격이에요.
Xin cảm ơn.
와, 초코 추러스 요거 서비스로 주셨어요. 왜 주셨지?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냄새가 좋아요. 생긴 거는 <laughs> 어, 많이 달라요. 제가 기대한 거랑. 근데 냄새가 오.
제가 알고 있는 츄러스 반죽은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그냥 밀가루 튀긴 거.
어, 그냥 밀가루. 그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츄러스는 아닌데 설탕이랑 계피가루가 묻어 있어서 흉내는 낼 수 있는데 제가 알고 있는 전통 츄러스는 아닙니다. 아, 근데 디저트로 먹기는 나쁘지 않은 그냥 그 정도의 빵이에요, 빵. 초코 츄러스. 어, 이게 더 맛있다. 그냥 똑같은 빵인 것 같은데 식감이 조금 다르긴 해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츄러스입니다. 어, 이건 츄러스가 조금 더 길어요. 저희가 한번 먹은 것보다. 그다음 밑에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스크림과 같이. 어, 츄러스에 아이스크림이 같이 들어오니까 시원하고 맛있네요. 지금 날이 너무 덥거든요. 아, 요거는 츄러스가 굉장히 이쁘게 꾸며져 있어요. 굉장히 한적한 그리고 여유로운 곳에서 츄러스 먹고 나왔습니다. 츄러스를 원하시는 분들이 찾아올 만한 곳은 아니에요. 그래도 뭐 저는 그냥 츄러스를 생각 안 하고 먹으면은 괜찮다라는 정도의 평을 남기고 싶어요. 아까 오다가 본 카페에 다시 왔습니다. 식물들이 푸릇푸릇 열려 있고요. 무슨 막 위에서 물도 떨어지고 있고, 현지스러움이 가득한 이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먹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카페가 상당히 정원 스타일로 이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카페의 전반적인 모습을 좀 보여드려 볼까 합니다. 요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푸릇푸릇하죠. 이렇게 물도 떨어지고 있고요. 가운데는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있는 물줄기가 있습니다. 요 식물이 푸릇푸릇하게 자라있는 공간 양쪽으로 앉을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 물소리가 계속 나니까 가만히 앉아있는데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요런 느낌의 카페입니다. 괜찮죠? 전 이런 카페를 좋아하거든요. 한쪽에는 이렇게 테이블들이 오손도손 모여있는 곳이 있고요. 여기는 자갈이네요, 바닥이. 테이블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테이블들은 많이 준비되어 있고, 요 끝에는 바깥에 보면서 뭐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준비되어 있어요. 구석에서 바라보는 카페 전경입니다. 요런 느낌의 카페인데, 이제 베트남 오시면은 이렇게 식물이 푸릇한 카페가 많아요. 근데 이 카페는 규모도 좀 있고, 이 동네에 오신다면 좀 베트남 분위기 느끼면서 편하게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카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카페 분위기 정말 마음에 드네요. 지금 저는 이런 풍경을 보면서 주문한 카푸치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 카페에 바이바이. 이 카페 구글 리뷰에 곰돌이가 반신욕하고 있는 카푸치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주문해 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안 된대요. 근데 알고 보니까 오전 근무하는 사람이 그 커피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굉장히 아쉬워가지고 그럼 다른 거라도 만들어 줘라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오전 근무자를 불러서 만들어 주셨어요. 제가 이 사진 보고 이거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와, 발바닥 봐.
이 곰이, 곰이 맞나? 아무튼 곰이 반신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이 비주얼이 너무 보고 싶었는데 오전 근무자까지 불러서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다. 어떤 사람들은 베트남 사람이 외국 사람들한테 불친절하다, 뭐 음식을 대충 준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가본 곳은 진짜 다들 친절하십니다. 아니, 일이 끝난 근무자까지 불러서 이걸 만들어주셨거든요. 와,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사실 포기했었는데 너무 감동이네요. 너무 기분 좋아요. 와, 대박이다. 와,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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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이거 어떻게 먹어? 너무 아까워. 발바닥 이 포인트 봐요. 와, 너무 귀엽다. 곰돌이 반신욕 카푸치노. 이걸 드실 분들은 오전에 오셔야 됩니다. 이걸 만들 수 있는 직원이 딱 한 명 있나 봐요. 와, 이 카푸치노는 거품의 상태가 모든 것이기 때문에 한번. 어, 잘했네요. 아, 거품 상태 너무 좋은데요. 저도 예전에 카페에서 일할 때 이거 연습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거품 잘 내는 게 어려워서. 아, 부드러워. 아, 오늘 정말 뜻하지 않게 기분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네요. 역시 다낭은 시내에서 좀 벗어나야 진짜 베트남 온 여행 기분도 확 들고, 아, 기분 좋습니다. 직원들이 너무 친절해요. 보셨죠? 퇴근한 사람까지 <laughs> 불러서 만들어주는 이 센스. 이 곰돌이 커피를 만들어준 직원이 이거 만들어주고 퇴근했어요. 근데 제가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아, 너 때문에 오늘 너무 행복하다 하면서 팁을 한 오만 원 줬거든요. 그리고 바로 빠이빠이 하고 갔어요. 근데 금방 오더니 저희를 위해 또 이걸 사왔습니다. 저희를 위해서 이거를 베트남식 피자라고 유명한 음식이죠. 그래서 배부르지만 또 이렇게 성의를 무시할 수 없으니까 이게 고맙다고 하고 받았습니다. 어이, 너무 친절한데요, 직원들? 음. 어, 바삭해. 약간 매콤하고 짭짤합니다. 맛있어요. 아까 오만 동 줬을 때도 직원이 오, 됐다고, 아, 주지 말라고 막 이랬어요. 근데 내가 너무 고마워서 그냥 억지로 쥐어줬거든요. 베트남 시내에서 마사지 받고 팁 십만 동 줘도 약간 음 그래 어 막 이런 직원들 솔직히 많거든요. 이런 것도 보면 정말 순박하고 정말 다낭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은 이런 곳이 아닐까 싶어요. 시간적 여유가 좀만 있으시다면 남들이 안 가는 좀 다낭 시내에서 떨어진 곳에 오셔서 식사, 커피, 뭐 이런 디저트 타임도 가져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 안녕.